북한교회 재건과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한반도의 약 6배의 면적을 가진 만주는 중국의 동북부 지역 전체를 일컫습니다. 해방 직전에는 210만 명의 이주민들이 살고 있었고 이를 대상으로 한국 교회는 피선교국에서 선교국으로 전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나라를 잃고 만주 북간도로 이주했던 조선인들은 황무지를 삶의 터전으로 일구면서 민족운동과 기독교를 결합시킨 남다른 문화를 뿌리내렸습니다. 당시 함경남북도 북간도 일대 선교를 관할하던 캐나다 선교부는 북간도에서 항일운동을 펼치던 기독교인들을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그 결과 항일 독립운동은 물론 해방 뒤 한국 사회 민주화운동에도 뚜렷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만주와 간도에 있던 한인교회들의 재건과 회복을 위해 기도합니다. 광암 장로교회 간도 광제촌 장로교회 간도 고사평 장로교회 간도 국자가 장로교회 간도 연길 영신동 장로교회 간도 청선리 연수동 장로교회 간도 칠도구 구후동 장로교회 간도 하광포 용정중앙 장로교회 간도성 연길현 용정가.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북한 지역에 있던 3000여 교회의 재건과 회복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광암 장로교회, 광제촌 장로교회, 구사평 장로교회, 국자가 장로교회, 영신동 장로교회, 연수동 장로교회, 구호동 장로교회, 영종중앙 장로교회를 재건시켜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세요. 만주와 간도는 과거의 대한민국의 땅이었습니다. 그곳에는 500여 개의 교회들이 있었습니다. 만주와 간도 지방에 진리의 빛을 비추어 주셔서 다시금 방방곡곡의 교회를 세워주세요. 지금도 극심한 환난과 핍박 가운데 있는 북녘 땅에 여전히 지하교회를 통하여 남은 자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북녘 땅에 다시 한번 부흥을 주셔서 복음이 북한을 넘어 만주와 간도 지방을 통해 전 세계로 확산되어 모든 이들이 예수님께로 돌아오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요.